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도시와 농촌을 잇는 디지털 메신저 도롱이가 본격적인 활동 시작을 알렸습니다. 농민신문사는 최근 서울 서대문구 본사에서 디지털 메신저 도롱이 출범식을 열었습니다. 도롱이는 도롱뇽을 본떠 만든 캐릭터입니다. 도롱은 도시와 농촌의 첫 글자를 합친 것으로 도농상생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캐릭터 공모로 농민신문의 첫 선을 보였습니다. 하승봉 농민신문 사장은 도롱이가 농촌에는 희망을, 농업인에겐 행복을, 국민에겐 사랑이 되는 캐릭터로 큰 역할을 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과잉 생산된 쌀을 정부가 의무적으로 매입토록 하는 양곡관리법 개정안에 대해 쌀 공급 과잉 구조를 심화시킬 우려가 있다며 반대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전한영 농식품부 식량정책관은 최근 정부 세종청사에서 기자간담회를 열고 정부 매입이 의무화되면 쌀을 심으라는 시그널을 시장에 주게 되고 이는 악순환을 초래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국회 농해수위는 이십육 일 양곡관리법 개정안을 전체 회의에 상정키로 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최근 제이 차 IPEF 민관전략회의를 열고 IPEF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농업계도 처음으로 참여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정부가 산업계 전문가와 함께 IPEF 장관회의 결과를 공유하고 대응 방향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농업 분야 업계 전문가로는 한국후계농업 경영인중앙연합회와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대표로 참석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정부가 업계와 전문가의 의견을 반영해 IPEF 협상에 우리의 이해를 적극 반영해 주기를 요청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제구 회 행복농촌 만들기 콘테스트 결과 강원 인제군 산촌마을이 대통령상을 수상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올해 콘테스트에는 백이십 개 시군에서 이천사백사십 개 마을이 참여했습니다. 농식품부는 최종 심사 결과 스물다섯 개 마을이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상은 강원 인제군 산촌마을이 수상했고 국무총리상은 강원 영월군 삼도리마을과 경남 거창군 갈지마을, 경남 김해시 진례면이 수상했습니다. 농식품부는 콘테스트 수상마을의 우수 사례를 책자로 만들어 배포할 예정입니다.
강원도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을 막기 위해 도내 모든 양돈 농장을 검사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이에 삼십 일까지 양돈 농장 백구십팔 곳을 대상으로 돼지 채혈을 하고 정밀 검사에 나설 예정입니다. 이번 검사는 채혈반이 농장을 직접 찾아 채혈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폐사한 돼지나 잘 걷지 못하는 돼지는 우선 채혈해 검사할 것이라고 강원도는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검사를 통해 도내 양돈 농장에 에이에스에프가 확산하는 것을 차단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국립산림과학원은 최근 산불 피해 임가의 소득 보전을 위해 산불 피해목을 이용한 대체작물 복령 재배시험 연구지를 구축했다고 밝혔습니다. 복령은 고사한 소나무 뿌리에 기생하며 땅속에서 자라는 버섯으로 이뇨, 거담, 미백 효능이 있어 한약재와 건강기능식품, 화장품 원료 등에 사용됩니다. 재배 연구지는 산불 피해 소나무 백오십 그루를 활용해 경북 울진군 소재 국유림의 삼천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됐습니다. 산림과학원은 해당 연구지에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복령 형성과 생산량 등 특성 조사에 나설 예정입니다.
전라북도는 고향사랑기부제 모금 및 운용에 관한 조례 제정안을 도 누리집 등에 입법 예고하고 이십칠 일까지 의견을 받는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조례안에는 기부자에 제공할 답례품 선정위원회와 금융기관 사무위탁, 기금 설치, 운용에 관한 사항 등이 담겼습니다. 전북도는 의견을 수렴해 다음 달 도의회 임시회에 조례안을 제출할 예정이며 답례품 및 공급업체 등을 결정해 올해 말까지 제도 시행에 역량을 집중할 방침입니다.
충남도 농업기술원은 국립종자원 충남 지역에서 공급할 예정인 내년도 벼 정부 보급종 열한 품종에 대한 수요 조사를 이십칠 일까지 실시합니다. 해당 품종은 삼광, 새누리, 참드림, 해담쌀 등 열한 개 품종이며 전체 계획 물량은 삼천사백육십 톤가량입니다. 이 밖에도 충남도 농기원은 타 지역 국립종자원 지원에서 생산하는 백옥찰, 새청무 등 열다섯 개 품종에 대해서도 수요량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공급되는 벼 종자 신청은 십일월부터 내년 일월까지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하면 됩니다.